오, 씨발, 시작부터 3패턴 공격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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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 패턴 좀 할게요. 별거 없는데? 미안, 미안. 방금만 실수. 오, shit the fuck. 잠깐만. 아니, 잠깐만. 구르는 게 왜 이렇게 느려?
시작하겠습니다.
오호, 시작한다. 아, 뭐야?
The fallen leaves
떨어진 잎사귀가 말한다.
tell a story.
깡. 뭐지? 메인 스토리인가?
The great Elden Ring was shattered.
이거 반지의 제왕 아니야? 아! 뭐지? 저 위에 뭐 있는데? 아닌가? 아닌가? 그냥 가면 되겠지? 뭐 주변에 뭐 파밍하는 거 있다든가 그런 건 아니겠지? 오. 근데 왜 화면이 여기 고정되지? 어? 뭐야? 오, 뭐야? 깜짝이야! 이거 뭐야? 접목의 귀공자? 뭐야? 시작부터 보스? Hey hey! 아, 잠깐만, 나 피하는 길 몰라. 잠깐만. 아, 오케이, 스페이스바. 아! 아! 고드릭의 군병. 뭐야. 굉장히 약해 보이는군. 핫! 칭! 핫! 잠깐만요. 에라, 모르겠다. 모르는 기술은 쓰지 마. 아, 씨. 우와. 우와. 림그레이브. 어? 익숙한 새끼가 보인다. <laughs> 저기 찬란하게 빛나는 새끼가 보인다. 뒤치기!
어이가 없네, 개새끼.
와! 매! 아, shit the fuck. 잠깐만. 아니, 잠깐만. 구르는 게 왜 이렇게 느려? <laughs> 아, 이런 느낌이구나. 오케이. 확인했어. 뭔지 알았어. 아니.
한평생이 지난 후.
뭐야, 방패 안 막히네, 데미지. 아, 이거 생각보다 범위가 넓구나. <laughs> 오늘 트리거 하나 잡고 끝난다고? 아니, 왜 그걸 하나 잡는다고 생각하시죠? 오늘 못 잡고 끝낼 것 같아. 나 방금 생각 바뀌었어. 못 잡을 거야.
지금? 아! 이거 미친놈인데? 아, 막았는데. 아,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우와! 방패로 막았다! 어! 아! 빠세이! 와! 아, 씨발, 내려찍은 거구나. 왠지 모션이 크더라. 빠세이. 아, 포션 한 번만 더 빨고 싶은데. 어, 씨발, 뒤집어했네. 빠세이. 아, 깜짝이야. 내려치는 건 줄 알았네.
방금 잡았다. 어? 한 대만 더! 와! 나! 잡았다, 씨발. 아니 이걸 깨네? 그냥 뇌 빼고 한 건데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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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아, 드디어 잡았다, 씨발. 7시간 만에 잡았다. 아, 역시 장비를 좀 가볍게 했어야 됐어. 아, 이번에 너무 군더더기 없게 잘했다. 아, 마지막에 포션 없어가지고 또 달렸는데. 포기 안 하고 잘했다.